일본어는 Webro.
皆さんこんにちは。お元気ですか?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미령입니다. 자, 요즘요, 여러분께서 동사의 ます형을 가지고 나타내는 정중한 표현, 긍정, 부정 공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요, 먹습니다 하면은 食べます, 안 먹습니다 하면은 食べません 하는 식으로 그냥 외우셨죠. 그런데 오늘은 일본어의 동사에는 어떤 종류의 동사가 있고 또 그 동사를 가지고 ます형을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하는 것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우선 잠시 지난 시간에 복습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지난 시간에는 동사를 써서 뭐뭐 하지 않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부정하는 문형을 공부하셨습니다. 안 먹습니다 하면은 食べません, 안 마십니다 飲みません, 필요 없습니다 하면은 いりません. 이렇게 동사의 ます가 붙는 자리에 ません을 붙이면 뭐뭐 하지 않습니다 하는 정중한 부정 표현이 됩니다. 그렇다면 동사의 ます가 붙는 꼴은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동사 중에서 る 동사의 ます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머리 염색하셨습니까? 염색을 하신 분들 계신다면 아마 오늘의 이 단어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우선 헤어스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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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머리 모양 헤어스타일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는 髪, 髪, 髪라고 하는 것은 머리카락이란 뜻입니다. 染める,染める, 染める는 물들이다 또는 염색하다 이런 뜻을 나타내고요. 変える,変える, 変える는 바꾸다 이런 뜻의 동사입니다. 자, 오늘 동사 두 개 나왔죠? 染める,変える. 잘 익혀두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죠. 일본어의 동사의 기본형, 즉 원형은 반드시 우단음으로 끝나는데 그 원형의 모양을 보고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자, 처음에 나오는 る동사. 자, る동사라는 게 나왔는데 る동사라고 하는 것은 食べる, 먹다란 뜻으로 이렇게 る로 끝나고 바로 앞에 오는 음이 이나 에 모음을 갖는 동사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온 う동사라는 거 있죠? 이거는 飲む라는 예가 나왔습니다. 마시다라는 뜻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る로 끝나지 않거나, 자, 지금 飲む 같은 경우에도 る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る로 끝나지 않거나 る로 끝나더라도 그 앞에 모음이 이나 에 모음이 아닌 경우 우동사라고 하고, 세 번째 나온 변칙 동사는 する, 하다, 来る, 오다 이렇게 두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외워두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세 가지 동사 중에서 る 동사를 보도록 하죠. る 동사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반드시 원형이, 즉 마지막 글자가 る로 끝나고 る 앞에 이나 에 모음이 오는 동사를 말합니다. 예를 보시면은요. 食べる. 자, る로 끝났죠. 그 다음에 그 앞을 보면은 べ라고 하는 거, べ에서 에 모음을 갖는 음이 왔습니다. 먹다란 뜻으로 る 동사이고 그 다음에 나온 거 変える, 바꾸다라고 하는 건데요. る로 끝나고 그 바로 앞에 에라고 하는 모음이 왔죠. 자, 変える, 바꾸다, 이것도 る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起きる라고 하는 것이 나왔는데 起きる, 이거는 일어나다의 뜻입니다. る로 끝나고 그 바로 앞에 이번에는 에가 아닌 이라는 음을 갖는 이라는 음에 き가 왔습니다. 起きる, 일어나다. 자, 이렇게 る로 끝나고 바로 앞에 음에 이나 에 모음을 갖는 것들이 왔을 때 이것을 る 동사라고 합니다. 자, る 동사의 정중한 뜻을 나타내는 ます가 붙은 꼴, 이것을 ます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る 동사의 ます형은 기본형에서 る를 떼고 ます를 붙입니다. 자, 예를 보시면은요. 食べる, 먹다. 여기에서 る를 떼고 ます를 붙이는 거. 즉, 食べ 뒤에다가 ます를 붙여서 食べます라고 하면은 먹습니다 하는 정중한 뜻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変える, 바꾸다. 変える에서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서 変えます라고 하면은 바꿉니다 이런 뜻을 나타내고 起きる, 일어나다. 이것도 る 동사니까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서 起きます라고 하면은 이것은 일어납니다 이런 뜻을 나타내는 겁니다. 정중한 뜻을 나타내게 되겠죠. 자, 오늘은요, 동사의 종류, 일본어의 동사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는 걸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ます형 만드는 간단한 표현 하나를 소개했습니다. 뭐냐면은 우선 동사의 종류를 보시면 일본어의 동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る동사, う동사, 그리고 변칙동사라고 하는 건데요. 그 중에서 る동사라고 하는 것은 이 원형 또는 기본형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뭘로 끝납니까? る로 끝난다고 했죠. 자, 기본형이다, 원형이다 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형태를 말합니다. 자, 이래서 る로 끝나고 바로 그 앞에 오는 음이 이나 에 모음인 것을 る 동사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る 동사라고 하는 것은 食べる 또는 여기 나온 거 起きる 이런 경우 る로 끝나고 그 앞에 べ 또는 き라고 하는 에, 이 모음을 갖는 음들이 온 것들이잖아요. 이랬을 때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서 食べます 하면은 먹습니다. 起きます 하면은 일어납니다는 정중한 뜻을 나타낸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있는 것이 る동사, 변칙동사인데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나씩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하신 내용 생각하시면서요. 일본인을 따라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
食べます。変えます。置きます。ヘアスタイル。髪。染める。変える。
정말 요즘에는요, 자기 개성 표현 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자기의 개성을 뚜렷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이 동양인들 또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머리 색깔 하면은 검은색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즘에는 아주 밝은 갈색이라든가 또는 금발, 하물며 파란색, 오렌지색으로 염색을 한 사람도 많아요. 자, 염색하다, 물들이다라는 것이 染める입니다. 染める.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髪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염색한다라고 하면은 髪を染める 이렇게 나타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染める라고 하는 거, 이 동사가 모양새가 る로 끝났죠? 바로 앞에 오는 음이 染め 해서 에 모음을 갖습니다. 그렇죠? 이 동사가 바로 る동사입니다. 그러니까 ます형으로 바꾼다면 오늘 공부하셨잖아요. 染める에서 る를 떼고 ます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髪を染めます 하면은 머리를 물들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髪を染めます. 자, 이 밝은 갈색으로 물들인 머리카락, 그러한 색깔을 茶髪, 茶髪라고 합니다. 茶髪라고 하는 것은 밝은 갈색의 머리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금발 있잖아요. 금발로 들인 것을 金髪, 金髪 하는 식으로 나타냅니다. 茶髪, 金髪. 그 다음에 머리를 염색한다 하면은 髪を染める 염색합니다. 髪を染めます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では皆さん、また明日。さよなら。